자, 안녕하세요, 민버드입니다. 오늘도 마인크래프트 생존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번 화에는 무엇을 했느냐? 짜자자자자잔! 겉날개에 수선을 붙였습니다. 드디어. 수선을 팔고 있는 주민을 발견을 해가지고 이제 일단은 수선 4개를 사서 이렇게 보관을 해뒀고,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이제 여기 이렇게 겉날개에다가 붙여가지고 이제 겉날개 무한으로 쓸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화에는 무엇을 할 것이냐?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하면은 항상 만드는 게 있어요. 자, 바로 전망대입니다. 여기 집 뒤에 이렇게 뭐 언덕, 작은 언덕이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이제 전망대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 저가 만들었던 건축물들, 뭐 장치들, 그런 것들을 한눈에 다 볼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원래 전망을 좀 보려고 하면은 지금 윈도우 업데이트 중이라서 <laughs> 렉 걸려. 아, 윈도우 진짜. 집 위에 올라갔어야 됐는데 이제 여기에다가 전망대를 만들면은 보기 좋겠죠. 물론 여기 회로가 있어가지고 여기 회로는 좀 나중에 막아줘야 될 것 같아요. 뭐 2층을 만든다든지 그럴 때. 일단 울타리는 무조건 맞아야 되고, 참나무 잎. 뭐 전망대를 만들면 이제 나중에 만들 트리도 좀 더 편하게 볼 수 있겠죠. 일단 여기에다가 계단을 만들어 줄 거예요. 계단을 통해서 편하게 올라갈 수 있게. 이렇게 쭉 설치를 해주고, 이제 여기다가 계단을 설치하는 겁니다. 이제 올라오기 편하게. 계단 만들기 됐다. 좋았어. 이제 여기 위에 올라와서 이렇게 싹 볼 수 있게. 일단 바닥은 반블럭으로 해줄게요. 반블럭으로 해야지 이제 몬스터가 못 들어오니까. 아니, 몬스터가 못 들어온다기보다는 몬스터가 스폰이 안 되죠. 반블럭으로 만들면은. 그리고 이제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 어휴, 어휴, 깜짝이야. 나무를 많이 캐두니까는 이제 <laughs> 좋네. 여기를 막아버리는데 뭐 이거 철도는 나중에 바꿔주면 되니까. 지금 처참해요. 파워레일을 다 뜯어가가지고 생존기 뭐 70화 정도까지 갔으니까 이제 뭐 딱히 죽어도 그렇게 아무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방어구도 생겼으니까 이제 나무 다 썼다. 그래도 우리에게는 한 상자 가득 들어있죠. 그리고 어디다가 두는 게 좋을까? 난간을, 울타리를 여기다가 두는 게 나으려나? 여기다가 울타리는 하지 말고 다른 걸로 합시다. 여기다가도 울타리를 쭉 이렇게 설치를 하고. 오케이, Good. 여기다가 중간중간 횃불을 이렇게 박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또 은근 인테리어거든요, 이런 것도. 좋았어, 좋았어. 뭔가 던전 들어간 느낌이야. 자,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울타리 문 설치해 준 다음에 이렇게 딱 열어줍니다. 너무 낮은가? 바깥쪽으로 하자, 바깥쪽. 여기다가 울타리 문 쫙 설치를 해준 다음에 위 천장을 나뭇잎으로 해주면 예쁠 것 같아요. 일단 아직 해보지는 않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떻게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울타리 문을 열어주면은 이제 이 울타리 문이 약간 좀 이 나뭇잎들을 지탱해주는 느낌이 들 거예요. 장식물이죠. 뭐 딱히 필요는 없지만 있는 거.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해보니까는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뭔가 좀 마음에 안 들다. 여기 이걸로 말고 다락문으로 해볼까? 다락문.
아, 좋았어, 좋았어. 다른 문은 괜찮은데? 이제 또 안 볼 때는 이제 이렇게 다 닫아두고, 이렇게, 여기 아래쪽에다가도 해두자. 안 볼 때는 이렇게 닫아두고. 오, 좋은데? 오, 오, 느낌 난다. 오. 뭔가 마음에 안 드는데? 아, 뭐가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아, 뭐가 마음에 안 드는데? 마음에 안 드는데? 계단이랑 좀 섞어볼까, 계단? 이렇게. 아, 뭐가 안 예쁜데? 아, 뭐가 안 예쁜데? 마음에 안 드는데? 아, 지금 피곤해서 지금 <laughs> 감각이 안 나오는 것 같아. 지금 피곤하거든요, 굉장히. <laughs> 너무 피곤해. 울타리문으로 갈까, 그냥 다시? 울타리문? 아, 울타리문은 뭔가, 그래. 솔직히 여기는 이렇게 뚫어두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여기는 울타리로 하자, 여기. 이렇게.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지? 아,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 약간 좀 포인트를 줄 만한 거 없나? 덩쿨을 가져올까? 덩쿨? 덩쿨. 덩쿨 괜찮을 것 같다, 덩쿨. 지금 섬세한 손길로 캐면 아마도 나올걸요? 덩쿨이? 아마도. 안 나오네요. 은근 이런 게 디자인적 요소로도 굉장히 좋거든요, 덩쿨이. 아무래도 위쪽을 나뭇잎으로 해줬으니까 이제 덩쿨을 쫙 설치를 해주면은 이제 좀 자연스러울지도 모르겠어요. 이제 또 덩쿨이 자라면은 이제 좀 좋게 보이지 않을까요? 그냥 여기 기둥은 다시 돌려두자. 여기 기둥은 다시 돌려두고 울타리 할까 그냥? 울타리. 울타리가 나은 것 같기도 하다. 울타리가 낫다. 이제 덩쿨이 자라면은 이제 좀 시야가 방해될 수도 있긴 한데 예쁘긴 예쁠 거예요, 아마도. 그러겠지? 예뻐야 되는데. <laughs> 예뻐야겠는데. 일단은 한번 shader 끼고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1.13 버전에서 제대로 작동하는 shader가 없긴 하거든요. 지금 여기 중에서 제대로 작동하는 shader가 없긴 하지만 일단은 뭐 귀찮기 때문에 <laughs> 일단은 여기 있는 걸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일단은 shader 끼면 뭐든지 다 예뻐 보이거든요. 아, 역시 shader. 맛있다, 이거. 잘했다, 잘했다. 아, 이런 느낌이지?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건 또 화려하게, 아, 화려하게, 좋구요. 아, 다른 shader 한번 껴봐야겠다. shader의 표본이라고 할 수 있는 소닉 shader로. 아, 이거는 또, 아, 쨍하다. 아, 좋다, 좋다. 아, 이 느낌 너무 좋아. 이제 여기다가 또 shader를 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트리를 만들 예정이기 때문에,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좋다. 이제 여기다가 짝 이렇게 트리를 만들면 이제 싹 이렇게 보이는 거죠, 여기에. 좋다, 좋다. 이것도 느낌 좋다. 이것도 느낌 좋다. 오, 햇빛 들어오는 것 봐. 근데 이건 좀 너무 어둡다. 저는 개인적으로 맨 아래쪽에 있는 게 좋네요. 색감이 너무 예뻐, 이거. 아, 이거 <laughs> shader, 그거, shader lip이 아닌데. 아, 일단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이번 거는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 아, 지금 너무 피곤해가지고 머리가 안 돌아가는 건지, 아, 이게 좀 완성물이 마음에 안 드는데, 일단은, 아, 전망대, 아, 일단은, 오늘은 좀 피곤해가지고 완성물이 좀 이렇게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 일단 여기 계단까지는 괜찮은데, <clears throat> 여기가 좀 밋밋하죠. 약간 좀 컨테이너 같은 느낌. 아, 뭐 그래도 예쁘긴 한데 좀 마음에 안 든다. 뭐 그래도 전망대가 전망을 제대로 볼 수만 있다면 좋죠. 아, 이거 1.13에서는 이렇게 다 깨져가지고 물도 이렇게 안 출렁이고 좀 문제가 있어. 잎도 안 출렁이고, 새로운 shader를 좀 받아야 되는데 <laughs> 자꾸 까먹어가지고. 아, 뭐 암튼, 지금 shader 중요한 건 아니니까. 자, 그러면 다음 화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다음 화가 한 토요일쯤에 올라가겠죠? 아, 토요일. 아마도 토요일이나 일요일쯤에 트리를 만드는 영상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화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